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3월 2일 화요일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꿈지기 셉스입니다. 지난 주일에는 교육부서 졸업 예배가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올 수 없는 전례 없는 상황에서 새해 1월 1일이 되면 새로운 부서로 가던 방식을 바꾸어 2월 졸업과 3월 새 부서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직접 만나서 아이들과 선생님이 그리고 동급생 친구들이 함께 교제하지 못한 아쉬움에 3월이 되어서야 새 학년으로 진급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나 아이들 모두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주 보지 못하고 직접 얼굴을 보지 못한 아쉬움이 크지만 우리 아이들을 향한 선생님과 교육자들의 마음은 동일합니다. 오랜만에 북적북적했던 예배 현장에서 아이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써주시는 선생님들과 교육자분들을 보면서 저도 학부모의 입장에서 감사함과 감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늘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애쓰고 수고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누군가의 섬김과 사랑으로 오늘 이 믿음의 자리에 내가 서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꿈쟁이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오늘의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큐티인 본문 요한복음 8장 42절부터 59절까지 말씀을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했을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이 세상에 왔기 때문이다. 나는 내 뜻대로 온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셔서 온 것이다. 어째서 너희는 내 말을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느냐? 그것은 너희가 내 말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아버지인 마귀에게서 났고 너희가 하려는 일은 온통 그를 기쁘게 하는 것뿐이다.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그가 진리를 견디지 못하는 것은 그 속에 진리가 조금도 없기 때문이다. 그 거짓말쟁이는 말할 때마다 자기 본성에 따라 말을 만들어내고 그 거짓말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운다. 내가 와서 너희에게 명백하게 진리를 말해도 너희는 나와 관계하려고 하지 않는다. 너희 가운데 내가 그릇된 말이나 죄악된 행동을 하나라도 했다고 입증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너희는 어째서 나를 믿지 않느냐? 하나님과 한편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너희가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한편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말했다.
당신의 말로 모든 것이 분명해졌소. 우리가 당신을 사마리아 사람이라 하고 미치고 귀신 들렸다고 한 것이 처음부터 옳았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미친 것이 아니다. 나는 다만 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있는데 너희는 나를 모욕하고 있다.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는다. 그러나 여기에 영광스럽고 큰 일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하기로 작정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아주 확신 있게 말한다. 너희가 내 말대로 행하면 결코 죽음을 대면하지 않을 것이다. 이때 유대인들이 말했다. 당신이 미쳤다는 것을 이제 알겠소. 아브라함도 죽었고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내 말대로 행하면 결코 죽음을 대면하지도 맛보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다니 당신이 아브라함보다 크다는 말이요? 아브라함도 죽었고 예언자들도 죽었소. 당신은 자신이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요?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사람들의 이목을 내 자신에게로 끌려고 한다면 그것은 헛된 일로 끝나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내 아버지, 곧 너희가 너희 아버지라고 부르는 분께서 이 순간에 나를 영광의 자리에 두셨다. 너희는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으나 나는 그분을 알아보았다. 내가 겸손한 척하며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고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희열에 찬 믿음으로 역사의 뒤안길을 굽어보면서 나의 날이 오는 것을 보았다. 그는 그날을 보고 크게 기뻐했다. 유대인들이 말했다. 당신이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이 당신을 보았다는 말이요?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믿어라. 나는 아브라함이 있기 오래전부터 존재했다. 그 말에 그들이 폭발하고 말았다. 그들은 돌을 들어 그분을 치려고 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어느새 성전을 빠져나와 사라지셨다. 이번 코너는 성경을 그리다 시간입니다. 성경을 그리다는 성경에 나온 특정 사건이나 지명 및 인물을 제가 말로 묘사하고 여러분께서 맞추시는 코너입니다. 지난주 성경을 그리다 정답은 바로 호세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호세아에게 아내로 맞아들이라고 명령하셔서 그녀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죠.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음행하고자 도망치는 아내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데리고 오고 했어야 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고멜을 찾아다니고 용납하며 품어줘야 하는 상황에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절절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행음과 배은망덕함에도 끝까지 기다리시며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도 느낄 수 있는 성경이 바로 호세아서 말씀이죠. 이번 주 정답자 두 분이 계셨는데 그중 한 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주 성경을 그리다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어떤 경우는 예수님께서 아주 자상하게 그 사람의 간구와 소원을 묻기도 하시지만 어떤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외면하시면서 뭔가 테스트를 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후자에 해당되는데요. 특별히 이 사람은 이방인으로 딸이 귀신 들려 예수님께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예수님한테 나와서 간구한 이 사람을 아주 냉정하게 외면하시다가 아주 충격적인 발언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이 사람이 한 대답이 그 사람의 믿음을 보여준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그 딸의 귀신 들린 딸의 그 병을 고쳐주시죠. 저도 자식을 가진 부모로서 이 이방인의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며 또 얼마나 간절한 믿음의 고백인지가 많이 공감되었었습니다. 이번 문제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맞추시는 것과 동시에 함께 이 사람이 예수님께 뭐라고 대답했는지, 예수님이 냉정하게 말씀하실 때 이 사람이 예수님께 뭐라고 대답했는지 그 사람의 고백까지 같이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마태복음을 기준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이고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뭐라고 대답했길래 예수님께 믿음을 칭찬받았을까요? 제가 나름 그려드린 내용을 가지고 정답을 유추해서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답 카톡 고고 고고! 이번 주 인생 찬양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지난번 보이는 라디오에서 보내주신 사연 중에도 있고 이번 이청년부 겨울 수련회의 주제 찬양이기도 했습니다. 지난번에 들어왔던 인생 찬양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은 제 삶의 모습, 저의 마음을 잘 표현해준 찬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삶의 주인인 줄 알고 살 때가 많은데 찬양을 들으며 제 삶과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믿음이 없이는 이라는 찬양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이 찬양은 광야를 지나며로 잘 알려져 있는 히주일이라는 팀의 곡인데요. 저도 지난번 보이는 라디오 인생 찬양 신청곡 리스트에 있어서 처음 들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청년부 주제인 믿음이 이기네와 잘 맞아서 이 곡을 많이 듣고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수련의 말씀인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가사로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며 다시 삶이 믿음으로 세워지기 원하는 그러한 소원을 담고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한번 가사를 잠잠히 묵상해 보시고 나중에 음원으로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믿음이 없이는 함께 찬양하고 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지난 한 주 이청년부에서는 온라인 수련 겨자씨 싹틔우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직접 모여서 숙박하며 모일 수가 없어서 수련회가 아닌 수련이었습니다. 그래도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에는 거리두기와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온오프라인 동시 집회를 가졌습니다. 오랜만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서 은혜와 예배에 대한 갈증이 조금이나마 해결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온라인이라 제한도 많고 아쉬움도 많았지만 이러한 작은 몸부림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향해 견고해지도록 애쓸 때 한 뼘씩 한 뼘씩 우리 청년들의 믿음의 씨앗이 자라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겨자씨 잘 싹 틔워보자고 겨자씨 싹 틔우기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붙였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 씨앗은 지금 어떤 상태이신가요? 주님을 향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나요? 아니면 혹시 코로나를 핑계로 메말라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예수를 바라보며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를 오늘도 충실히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저는 꿈지기 셉스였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